전래동화. 돌아 돌아 옛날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어요. 근데 어느 날 경주를 하기 네. 시작했어요. 토끼야, 토끼야, 우리 한 바퀴 돌아볼까? 아, 돌아볼까? 우리 경주를 한번 해보자. 나한테 지잖아. 나한테 지잖아. 레디, 스타트. <머리는 소리> <laughs> 정말 재미없네요. 어떻게 이렇게 재미없을 수가 <laughs> <soulmate> 있어요? 어때요? 이게 열 여... 살이에요. 알겠어요. 이게 열아홉 살이에요 <laughs> 이게 <웃음> 이, 이, 이 둘이가 열아홉 살이야니. 그냥 그렇게 져요나 so? <laughs> 이렇게 도안돼 걸어, 야 아, 제가... 만 그냥 걸어, 이냥걸